나를 이겨보겠다고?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我不会赢的。
일 번 부대,
빨리 가야지.
일 번 부대,
뛰어가자.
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마음에 들어.
사 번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무딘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.
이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어깨가 너무 뜨겁군.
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계속 오기를
일 번 부대,
이쪽이다.
창을 갈 길이 멀다네.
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일 번, 사 번, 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, 삼 번 부대,
계속 오기를 아는. 무딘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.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갈 길이 멀다네. 보행을 바라지 마라.
삼 번 부대,
갈 길이 멀다네.
일 번 부대, 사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
뛰어가자.
일 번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칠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
참을 바꿀 때가 되었.
想在哪儿呢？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일 번 부대,
빨리 가야지.
계속 길을 알. 벌써 지친 겐가? 안녕하신가?
육십사 개로 경계를 알 수 있지.
내가 너를 지켜주겠네.
在哪儿呢？
이게 바로 저의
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
용서받지 못할 선물.
이 번 부대,
내가 너를 지켜주겠네.
삼 번 부대,
갈 길도 바쁜데
아, 너무 뜨겁군.
너를 지켜주겠네.
조심해야지. 이쪽이다.
欢迎来到。
삼 번 부대,
안녕하신가?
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
모든 걸
欢迎来到。
삼 번 부대,
나를 시험하는
사 번 부대,
다르던데.
어딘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.
삼 번 부대,
너를 지켜주겠네.
반석으로 당신을 도와드릴게요.
사 번 부대.
어깨가 너무 뜨겁군.
삼 번 부대.
모든 것을
일 번 부대.
안녕하신가?
용서하지
이게 바로 저의
어깨가 너무 뜨겁군.
오 번 사 번 부대.
용서하지.
어깨가 너무 뜨겁군.
삼 번 부대.
마음에 드는군.
조심해야지.
무딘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.
육십사 개로 전개를 알 수 있다.
내가 너를 지켜주겠노라.
갈 길도 바쁜데.